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보석 신청 한 달 넘었다. 판사는 뭐 하는가? 네, 이 허경영 피해자들이 지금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예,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네, 허경영 재판을 세 번 연속 계속해서 비공개로 했다라는 겁니다. 예, 기자도 들어오지 말아라. 네, 그리고 예, 이 방청객도 허락이 안 된다. 경찰도 안 된다. 이랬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런 정황에서요, 예, 결국에는 이 허경영 보석 신청이 한 달이 넘었다라는 겁니다. 이 접수일 신청서를 예, 접수한 게 이게 바로 팔월 십팔일이다. 팔월 십팔일. 네, 그러니까 오늘이 벌써 구월 십팔일이니까 예, 한 달을 넘겨버린 예, 그러한 사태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판사 쪽에서는 재량이다, 이 판사 재량이다 이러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허경영 피해자들이 예, 법률을 다 찾아보고 지금 아주 항의를 하고 있는 예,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법률상 보게 되면은요, 네, 아, 이 형사소송 규칙, 네, 형사소송 규칙 제오십오 조에 보면은요, 법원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에, 보석 청구를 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그에 관한 결정을 하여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이 네, 형사소송 규칙인데요. 네, 형사소송 규칙에 칠 일 이내에 그에 관한 결정을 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팔월 십팔일에 청구를 받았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이 팔월 십팔일. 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 칠 일 이내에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요. 네, 지금 한 달이 지났다는 거예요. 한 달. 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법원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것을 판사의 재량이다. 이렇게 지금 과잉 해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자들의 이제 특권의식이 아니냐, 이게. 네, 그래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네, 이거, 이거 직무유기 아니냐, 이 직권남용 아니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직무유기. 그러니까 예, 특별한 사정을 규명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 칠 일 이내, 이거 이 직무유기 아니냐. 응? 아, 직권을 남용해가지고, 직권을 남용해서 이 시기를 그냥 넘겨버리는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일반적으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 대학교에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뭐 삼 일 이내에 에, 뭐 결석을 한다. 그러면 이 결석, 에, 이, 에, 결석에 대한 사유서를 제출해야 한다. 그러면 이제, 어, 특별한 사정이 뭐냐? 뭐 갑자기 뭐 천재지변이 일어났다든지, 뭐 갑자기 병원에 실려갔다든지 판사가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그냥 아이 그거는 우리 학생들의 재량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뭐라 그러겠어요, 교수가. 네, 이게 완전히 특권의식에 빠져 있구나. 네, 저게 도대체 어느 집안 자식이길래 예, 저런 특권의식에 빠져 있는가. 이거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네, 특별한 사정이, 국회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국회에 참여, 참석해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뭐 삼 일 이내에 사유서를 제출해야 한다고 그랬는데, 특별한 사정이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응? 내 재량이야 그러면은 그냥 국민들이 그냥 가만두겠습니까? 저 내 팔천 원 그냥 후려갈겨버리겠죠. 네, 그래서 지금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대한민국의 이 판사, 검사, 이자들이 특권의식에 빠져 있는 게 아니냐. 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을 내 재량이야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심각한 문제다. 그래서 판검사 국민소환제, 그리고 이 판검사 변호사 전업 금지법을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이 판검사 변호사 등의 범죄는 가중처벌해야 합니다. 이 가중처벌. 그래서 우리가 이 장애인에 대한 범죄는 가중처벌하잖아요. 아동에 대한 범죄 가중처벌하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판검사, 변호사 이런 법조인들이 법을 교묘하게 왜곡해가지고 그리고 이 법꾸라지처럼 살살 빠져나가면서 국민들을 우롱하는 거는 이것은 아주 가중처벌입니다. 이번에 이상민이라는 자가 있어요. 이 자가 이제 행안부 장관인데 판사 출신입니다. 이 서울대 출신이에요. 이 자가 지금 구속돼서 깜빵에 있습니다. 또 어제는요, 김상민이라는 자가 있어요. 이 자가 결국에는 판사 출신, 서울대 출신인데, 검사 출신, 그리고 서울대 출신인데 이 자가 어제 구속됐습니다. 네, 윤석열이도 판사 출신이죠. 검사 출신이죠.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저 권성동이 검사 출신이고, 저 에, 나경원이, 뭐 장동혁이 이거 판사 출신입니다. 참 이자들의 이 행태를 보면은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춘석이, 저 민주당 출신 이춘석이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나는 차명 계좌를 한 적이 없다 막 떠들어대더니 이자도 지금 압수수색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이자도 변호사 출신입니다. 변호사 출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아주 이 허경영 지금 피해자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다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통 문제가 아니다. 이 지금 대한민국이 완전히 지금 이 특권의식에 아직도 국민들의 상식에 준하지 못하는 이런 법원이 존재하고 있는 게 아니냐. 그리고 허경영 피해자들이 이 보석허가 심사에서 내쫓김을 당했다라는 거죠. 이것을 한으로 지금 삼고 있다. 그래서 반드시 판검사 변호사 전업 금지, 그리고 판검사 변호사의 가중처벌법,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판검사 이 국민소환제, 이걸 반드시 이뤄내야 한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